이월 십이일 금요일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삼 장 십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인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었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안식일 논쟁이 일어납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철저히 준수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는 병 고치는 일도 중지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안식일 날 회당에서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 고통당하던 여인을 고치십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그 여인이 당하고 있는 고통이 아니라 자신들의 전통을 지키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회당장은 분을 내었습니다. 안식일에는 병 고치는 것도 금지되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외식하는 자들이라 비판하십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안식일에도 자신의 가축들에게 물을 먹이는 융통성을 발휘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가축을 외양간에서 푸는 것은 허용하지만 십팔 년 동안 사단의 매임에서 고통당하는 것을 풀어주는 것은 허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안식일을 율법 조항으로만 지킬 뿐 안식일의 의미는 전혀 생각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참된 안식은 사단의 매임에서 풀려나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이 참된 안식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팔 년 동안 사단에게 매여 고통하는 여인을 주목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참된 해방을 선포하시며 안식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그 여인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렸습니다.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참된 안식이 찾아옵니다. 안식은 단순히 육체적인 쉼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죠. 매였던 모든 것에서 자유함을 누리고 생명의 풍성함을 회복하고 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안식을 누리기 위해 다른 것들을 찾습니다. 명품을 찾고 더 크고 더 많은 부와 소유에서 안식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많이 가질수록 안식이 아니라 불안이 더해가죠. 그것들을 잃을까봐 염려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회당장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이웃의 목마름은 외면하면서도 자신의 가축의 목마름을 위해서는 예외 조항을 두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에는 관심이 없으면서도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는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예배하고 있지만 형식에 갇힌 나머지 정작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은 외면하고 있습니다. 주일날 드리는 예배로 내 의무를 다 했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예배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아가는 삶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계산하지 않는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이웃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나의 시간을 내어주고 나의 물질을 내어주고 나의 재능을 내어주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다가가셨습니다. 그들의 필요를 채우시고 참된 안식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오늘 치유를 받은 여인은 정말 작은 자였습니다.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는 초라한 사람이었죠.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이러한 작은 자들을 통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같이 작고 미약한 것 같아 보여도 나무가 되어 온갖 새들의 터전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성취하신 예수님도 가장 낮고 작은 자로 오셨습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외진 곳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은 가난한 어부 출신이며 죄인 취급받던 세리와 창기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이 보잘것없어 보이는 작은 자들을 통해 확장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으로 우리 삶을 비추어 보길 원합니다. 우리의 모습에도 외식하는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형식만 갖추고 하나님의 뜻은 사라진 모습이 있다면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아주 작은 자들에게도 주목하셨던 주님처럼 오늘도 작고 연약한 자들을 살펴보고 우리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꿈꾸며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 의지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외식했던 삶의 모습들을 돌이키게 하시고 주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작고 연약한 자들을 살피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계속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진정되게 하시고 명절 기간에도 집단 감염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들 붙들어 주시고 어려운 시기를 잘 견디고 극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청빙위원들과 면접을 앞둔 목사님들 성령 충만케 하시고 담임 목사님 청빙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염으로부터 교회를 보호하시고 사랑으로 지역사회를 섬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교회를 위해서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과테말라 도익찬 노행자 선교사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하심을 깨달을 수 있게 하시고 기도의 동역자들의 중보가 계속되게 하여 주옵소서. 방글라데시 박숙희 선교사님 시드센터 사역을 현지 스태프들이 운영을 맡게 되었는데 성실함과 정직함으로 서로 겸손하게 하나됨으로 이끌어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환우들 위해 기도하실 때 김인혜 집사님, 정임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김찬준 집사님, 정순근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조금열 집사님, 안행순 집사님, 김도하 성도님, 최혁기 성도님, 환우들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선교사님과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한 후 개인 기도하겠습니다. 주여!